와, 세라 이게 뭐예요?
이거야. 잘했지? 엄마가 엄마 핫파트 해주라고 해서 내가 이거 해준 거고, 언니가 투슬리스 해주라고 해서 여기 투슬리스 해줄 거야.
우와, 옮겨야지.
짠, 이거 봐봐.
해봅니다.
오케이.
이거로.
한번 짠.
아! 예. 동생 생일 겸 오랜만에 본가 갔다가 이제 막 집으로 왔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이렇게 좀 <laughs> 이번에도 부모님께 여러 가지를 털어오고 그리고 또 집에 오니까 이렇게 택배들도 쌓여 있어서 제가 털어온 것들과 이 택배들을 하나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웰빙 소프트 변기 시트인데 저는 이렇게 푹신푹신한 변기 커버가 좋아가지고 롯데마트에서 하나 골랐고, 이거는 예쁜 팬! 엄청 예쁘게 생겼죠? 멀티팬! 굽고 찌고 볶고 다용도로 할 수 있고 24cm. 제가 지금 후라이팬이 딱 한 개 있는데 그것도 좀, 그리고 또 너무 넓고 얕아가지고 음식할 때 불편할 때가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좀 깊은 걸로 파스타나 아니면은 볶음밥 같은 거 할 때는 자꾸 옆으로 나가면은 짜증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깊은 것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요것도 하나, 디자인도 예쁘길래 골라봤습니다. 다용도 팬 하고, 제가 그 돌돌이가 다 돼가지고 친구가 사선이 좋다길래 한번 사선 커팅 테이프 클리너 리필도 하나 골라봤어요. 이것도 써보고 뭐가 더 괜찮은지, 이게 진짜로 더 좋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거 크기가 맞을라나? 플라스틱 컵, 일회용 컵은 솔직히 저는 쓸 일이 없고, 요 플라스틱 컵, 종이컵으로 있으면은 계량할 때나 아니면 음식 같은 거 할 때 잠시 담아둘 때, 제가 저번에 고구마랑 감자 이렇게 할 때 놔둘 데가 없는 거예요. 그릇을 다 꺼내서 하기에는 좁고 하니까 요런 거에 야채나 재료 같은 거 쓸 만큼만 담아두면은 괜찮을 것 같아서 요 플라스틱 컵 요거는 계속 쓸 용도로 5개짜리 하나 샀고, 그리고 요거는 집에서 엄마가 요 동글동글 감자랑 흑설탕 왠지 요리할 때 쓸 일들이 있을 것 같아서 요 알감자는 제가 뭘 해 먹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주신다니까 받아왔고, 흑설탕은 냅두면 가끔씩 쓸 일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요것도 요만큼 받아왔습니다. 요것도 사실 받아온 건데 제가 빨래 바구니가 없어서 살라 했거든요. 근데 엄마가 집에 많다고 사지 말라 하길래, 근데 진짜로 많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2개나 오려왔어요. 하나는 수건용, 하나는 옷용 해가지고 제가 이사 올 때 쓰던 박스에 계속 제 빨랫감 <laughs> 넣어놨었거든요. 근데 드디어, 드디어 빨래 바구니에 이제 빨래를 담을 수가 있습니다. 택배는 뭐가 왔냐면 예쁜 에코백도 같이 넣어주셨네요. 노드그린 후차.
요거는 노드그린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시계인데 제가 이번에 협찬을 받게 됐거든요. <laughs> 이런 거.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안 그래도 시계가 너무 필요했는데 제품을 살펴보니까 이 노드그린 시계가 디자인도 예쁜데 수익금이 환경, 교육, 식수 이런 식으로 일정 퍼센트가 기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좋은 제품인 것 같아서 바로 골라보았고 저는 필로소퍼 다크 브라운 색깔을 고르게 되었고 딱 심플하고 어느 옷에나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남색 시계가 예전에 샀던 게 하나 있긴 해서 이번에는 은색하고 갈색하고 엄청 고민하다가 갈색으로. 좀 잠옷이라서 좀 그렇긴 한데 제 손목에는 어떻게 봐야 돼? 이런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요 테두리색이랑 가죽색이랑 다 엄청 다양하게 있는데 저는 요 테두리색은 은색으로 골랐고 가죽색은 다크 브라운으로. 이렇게 짱짱한 느낌. 지금은 잠옷이라서 좀 그렇긴 한데 제가 조만간 사복 입었을 때도 어차피 거의 데일리로 자주 끼게 될 것 같아가지고 그때도 한번 사복과 함께한 샷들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제가 실큰에서 거금을 들여가지고 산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실 몇 개월 전에 실큰이 한번 크게 세일을 했었는데 저는 그때 아직 취직 전인 아무 돈도 미래도 없는 <laughs> 가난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눈물을 머금고 포기했어요. 근데 그래서 저는 이번 연도에 이게 또 면세점에서도 할인이 되니까 아, 나중에 여행 갈 때 실큰에서 사야겠다 했는데 또 이번에 그것이 터져가지고 여행을 또 아무데도 가지 못하게 되었잖아요. 그래서 아, 그래, 나중에 언젠간 살 수 있겠지 생각을 딱 했는데 갑자기 세일을 크게 한다고 거의 반값에 올라온 거예요. 반값도 저한테 비싸기는 한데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죠. 아, 이거를 살 것이냐 말 것이냐.
거의 약 20만 원 돈인데 근데 어차피 사려고 했고 그리고 또 세일을 하고 근데 돈이 넉넉하진 않지만 어쨌든 나중에 이 돈 투자해서 살 거라면 이 세일을 할 때 뭔가 빨리 사고 싶은 마음. <laughs> 그래가지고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답정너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결국 지르고 말았어요. 그 살짝 쪼달리는 건 미래의 나에게 맡기고 제목이 <laughs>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왜냐면 피부과 가기도 귀찮고 또 맨날 집에서 하기도 귀찮고 곧 여름이고 저는 또 운동복도 많이 입으니까 뭔가 필요하다고 항상 생각을 했었는데 그리고 저는 이렇게 집에서 꼼지락 대면서 하는 거를 또 좋아하니까 글라이드 익스프레스로 요거는 무제한으로 쓸 수 있고 또 잘 모르겠어요. 저도 아직 <laughs> 한 번도 안 해봐서 잘 모르겠긴 한데 그래도 가정용으로 이렇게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느 부위에나 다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몸 전체를 다 하려면은 엄청 비싸기도 하고 또 오래 걸리잖아요, 피부과에서 하면은. 그래서 집에서 그냥 시간 날 때마다 해주면 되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가지고 이번에 살짝 허리띠 졸라맬 각오를 하고 이것을 할인하고 회원 적립금? 첫 적립금 합쳐서 19만 3천 원에 구입했습니다. 좋았으면 좋겠어요. 진짜 저에게 너무나도 거금 <laughs> 주고 샀어요. 요렇게 생겨가지고 요거 무슨 영수증 찍는 <laughs> 그거 같이 생겼는데 요걸로 이렇게 그냥 축축축축 하면은 될 것 같아요. Maybe. 올리브영도 세일하길래 아니 꼭 딱 알바비래. 이제 더 이상 <laughs> 알바비가 아니죠. 월급이 <laughs> 딱 들어왔을 때 여기저기서 세일을 많이 해가지고 또 부족한 걸 알면 안 사겠는데 또 통장에 돈이 있으면은 나갈 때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뭔가 사고 싶은 그런 느낌. 이건 원래 샀어야 됐으니까. 저는 빅세일을 계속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사야 될 게 좀 있어가지고. 많이 사진 않았고 올리브영에서는 요거 바디 스크럽 저 옛날에 거의 초기 때 동영상에 지오마 거 막 열심히 썼고 그거 썼었잖아요. <laughs> 그것도 되게 잘 썼는데 다 써가지고 그거는 이제 버리고 바디 스크럽을 계속 사야지 사야지 하다가 원래 올리브영 세일할 때 지오마 걸로 살라 했는데 또 요거 플루가 좋다고 들어가지고 한번 써보고 싶어서 이거 더 싸고 화이트 머스크 향 그리고 두 개 들어있어요. 저는 잘은 모르는데 이렇게 나름 유명한 거라고 하길래 요거 한 10,000원대 정도? 오, 200g짜리 향은 화이트 머스크 향. 오! 이렇게 뭔가 갈색깔 흑설탕 같은 냄새 좋은 것 같아요. 다음은 라운드 어라운드 그린티 약산성 클렌징 폼 더블 세트. 그래서 요것도 요런 거 많고 <laughs> 순위가 높길래 요것도 두 개 들어있어요. 지금 퍼펙트 휘프 쓰던 거를 다 써가가지고 이제 좀 새로운 거 사보려고 요게 또 높은 순위에 있길래 전 그냥 높은 순위 있으면 한 번씩 다 써보거든요. <laughs> 요것도 이렇게 가성비 두 개 들어있는. 근데 약산성이라 하니까는 피부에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잘 지워졌으면 좋겠네요. 예전에 동생이 하나 줘가지고 이니스프리 약산성 어쩌고 써봤는데 그거는 뭔가 폼클렌징을 해도 폼클렌징 한 느낌이 아니라 가지고 저는 그거 좀 별로더라고요. 요거는 좀 저한테 잘 맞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막 거품 쫀쫀하고 시원하게 벗겨지는 게 좋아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본가에 있으면서 자꾸 막 택배에 도착한다는 문자들을 받으니까 너무 설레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해서 하나하나 뜯는데 너무 행복하고 이제 얘네들을 정리를 다 하고 이제 다시 집거 생활로 <laughs> 집을 갔다 왔으니까 다시 저의 휴무가 끝날 때까지 열심히 방콕하겠습니다. 화이팅! 좀 더.
우와! 우와! 오.